응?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제가 처음에 이제 응, 응 이게 왜, 왜 나오냐 그러면요, 이게 시작이 언제 되는지, 그 예전에 핸드폰으로 할 때는 이렇게 손으로 한번 눌러서 이렇게 하면 카운트다운이 되고 되던데, 이제 그, 그 이제 랩탑 저기 저, 저 뭐야 이거 랩탑 이제 녹화 프로그램을 쓰면서 이제 클릭을 하는데 이제 녹화가 시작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그래 뭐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좀 이상하게 됐는데 하여튼 이게 또 나름대로 지나가다 보면 컨셉이 되겠죠. 아이고, 이거 여러분의 소중한 삼십 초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나름 이제 뭔 얘기를 해볼 거냐 그러면, 제가 이 얼굴로 이제 뭐 유튜브를 생, 뭐 하다 보니까 어제 대구 나가서 대구 이제 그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님 나올 때 이제 방문할 때 갔더니 어휴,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두 분이나 계셔가지고 너무 반가웠고, 그, 그분, 그분 중 한 분이 이제 그 마음속에 남는 말을 해주셨습니다. 자, 정치는 신념이다. 신념, 믿음. 자, 그 생각을 하, 그, 그 말이 왜 남았는지 그 이제 그러고 계속 이제 머릿속에서 맴돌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이제 영상을 찍기로 시작했는데, 자, 신념은 뭐죠? 그냥 나 자신입니다. 껍데기 육체가 아닌 내 마음의 그 굳건함이죠. 자, 신념을 껐, 깨뜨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전에 저희가 이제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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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일 운동하고 이제 그 일본에 이제 그, 그 돼 있을 때, 그, 그때 저, 저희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의 신념을 꺾기 위해서 이제 일제 일본 애들이 저희한테 어떻게 했죠? 갖은 고문과 힘으로 뭐 이제 그 신념을 꺾으려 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사람 어땠습니까? 절대 꺾이지 않았죠. 이게 대한민국 사람이라서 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지금 대한민국, 지금 뭐 다른 나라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사람이면 그 신념이 꺾이면 내가 죽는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수면은 그냥 보수, 진보면 진보, 그렇게 가니까 이제 얘기, 신념과 신념이 맞부딪히면 이게 이제 어, 시, 시작은 이제 언쟁으로 시작을 하고, 언쟁이 시, 좀 커지면 몸싸움이 되고, 몸싸움이 되면 뭐 무기 들고 싸우고, 그 이제 신념과 신념의 집단이 붙으면 이제 전쟁이 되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힘, 근데 신념이란 건 힘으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뭐, 아니 예전에 뭐 어디서 들었는데 이제 고문 방법 중에 이제 잘해줍니다. 잘해. 뭐 잡혔을 때 이런 게 있겠죠. 잡혔는데, 아, 어휴, 이를 어떡하냐, 야.
왜 너만 잡혀가지고 아휴, 불쌍하게. 야, 너도 좀 그렇게 생각하지. 왜 너만 잡혔을까? 너, 너만 나쁜 짓 한 거 아닌데, 그지? 어, 근데 너는 근데 먼저 잡혔으면 일단 뭐, 뭐 일단 뭐, 뭐 먹고 시작해. 담배도 하나 필래? 응, 그래. 자, 그래. 아휴, 뭐 어떡하냐. 근데 나는 너 도와주고 싶은데 뭐 내 거짓말인 거 아니야. 너는 이제 일단 처음에 잡힌 게 억울하니까 네가 이제 좀 옆에 애들 좀 불러, 이렇게 불면 네 형량을 좀 감량해줄게. <clears throat> 네가 우리 나 도와준 만큼 나도 널 도와줘야 되잖냐. 그, 그게 공평하잖냐. 니도 억울한데, 새끼야. 니, 니 잡히려고 잡혔냐. 씨. 니 같이 도망가는데 온 놈이 다리 걸어가지고 니, 니 잡아, 니 잡히는 동안에 지는 도망갔을 거 아니냐고. 그 새끼 봐봐, 새끼야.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이 사람의 뭐 조직에 대한, 예를 들자면 이제 조직 폭력배라고 생각을 하죠. 가정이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얘기하다가 이제 가정이 들어가는 또 이상한 논리를 이 채널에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걔도 이제 흔들리죠. 어? 이거 봐라. 진짜네? 이 말이 맞네. 자, 이거, 이게 고문과 힘으로 신념을 꺼뜨린 게 아니죠. 도와주려는 선한 마음, 물론 더 많이 잡고 싶은 욕심이 있긴 하지만 이게 욕심이 들, 들키면 그, 나를 통해 가지고 저기 그게 뭐야, 내 조직을 다 와해시키려는 거 아니냐. 나는 지금 한 삼 년 들, 들어갔다 나오면은 중간 보스쯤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욕심이 들키면 안 되고, 열심히, 실제로 욕심이 없는 사람에서 진솔한 마음으로 갈수록 뭐 그렇게 이제 신념을 꺼뜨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잡혔다고 해도 아니면 제가 신문하는 사람이라도 이렇게 하겠죠. 음. 자, 이, 자, 그러고, 자, 그럼 정치판에서는 이제 제가 다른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싸우지 말라 그랬어요. 아, 넌 그렇구나. 자, 예를 들겠습니다. 저는 이제 조국혁신당 지지자고 대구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어, 국힘당 지지자고요. 그리고 이제 하겠죠. 아, 안녕, 야, 야, 안녕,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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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다, 야. 근데 정치 얘기는 안, 하, 서로 하면 서로 힘든 건 서로 알지. 응, 그래. 응, 뭐, 너는 근데 너, 나, 근데 혹시 내가 나 하다가 나, 나올지, 내가 요새 찍는 게, 예, 저기, 그, 또 사투리 버전 좀 들어가 볼까요? 야, 요새 내가 찍는 게 그 저기 그래도 정치 쪽 얘기라 가지고 얘기하다 보면 안 나올, 나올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혹시나 니는 누구 지지하는데요? 아, 그 뭐 저 대구는 다 원래 다 보수지. 그럼 그래, 나도 안다. 근데 나도 근데 지역구는 뭐 저기 동네 사람 안 뽑아야겠나? 뭐 동네 사람 아는 사람이 뽑는 게 안 나지. 뭐 민주당이라고 뭐. 또 저 어차피 내가 내가 지지하는 조국혁신당은 이 동네 뭐 후보도 내지도 않았고, 뭐 민주당 거를 민주당도 지지하라 해갖고 민주당 후보 보니까 뭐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이던데. 뭐 하던 사람이 안 잘하겠나? 음. 그러면 다음 얘기가 간다니까요.
그래, 그, 그, 그럼, 어, 그래, 그래, 니는 그래. 니는 근데 국힘당도 비례 찍을 거지, 그럼. 그럼, 어, 그래. 아니, 근데 니는 근데 그 국힘당에 비례 누군지는 아나? 하면은 알 리가 있습니까? 그냥 거기는 사, 생활이 바쁘고 뭐 제, 제 주위에 이렇게 그 엄청 이게 부자 친구들은 없고 저랑 비슷한 수준의 이제 친구들이죠. 먹고 사는 거 정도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그 정치에 그렇게 관심을 못, 못 둡니다. 실제로 이제 이때까지 정치가 이렇게 좀 그랬었고요. 자, 그러면 얘기를 하기 좀 몰라, 뭐 알아서 잘 뽑아놨겠지. 근데 그냥, 그냥 내가 그냥 내가 이제 내 뽑으라 하는 건 아닌데 그냥 틀어놔 봐라. 근데 야, 조국혁신당엔 비례만 나오고 지역은 없는 건 니도 알지? 근데 대구 출신이 세 명이나 있고 조국 대표도 부산이래. 그건 알지? 그러면은 글라. 그러면 넘어온 겁니다. 음. 아닌가요? 자, 보통 이제 그 조국 혁신당을 이제 지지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제일 좋았던 게 첫 번째가 즐거워요. 두 번째가 그럼 요새 이제 제가 이제 즐겁다가 이제 두 번째 좀 잘못했던 게 이제 품격을 잠깐 놓쳤었죠. 그래서 이전 영상 보면 뭐 승질내고 뭐 얘 시계 뭐 이러는 게 좀 있습니다. 그것까지 찾아보실 필요까지는 없으시고요. 품격! 그게 좀, 좀 폼나더라고요. 제가 이때까지 가지지 못했었던 거고, 그쪽, 그쪽까지 생각을 못했던 거고요. 이때까지 정치판이면 남을 헐뜯고 이게 이제 싸움하고 뭐 이런 걸로만 이제 생각을 해서 그랬다가 이제 품격, 어휴, 이거 저, 그게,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그 예전에 이제 그, 그 여행 다 하라, 바람하고 해였나요? 이제 그 여-, 지나가는 이제 여행자 옷을 벗기기 내기 해서 바람은 이렇게 불어가지고도 그러니까 사람들은 더 춥다고 이렇게 하고, 아이 추워 그러고 이렇게 스카프 같은 거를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해가 이렇게 쬐 더 세게 하니까 이제 아유 덥다 그러고 자, 옷을 벗고, 그 사람의 나름 옷도 신념 같은 거지 않을까요? 그냥 가오, 가오, 아, 가오는 일본 말이니까 아니고 이제 품격 뭐 그런 거를 이제 벗어내게 하는 건 따뜻함이지 않을까요? 보통은 이제 저희가 이제 정치 얘기를 할 때 그 아까도 계속 같은 얘기지만 싸움이 보통 나요. 니는 왜 그, 그라노? 니는 왜? 신념을 깨트릴라 그럽니다. 그 왜요? 관심 없는 사람이 얘기 그냥 안 하죠. 친구니까 같이 즐겁고 싶으니까 그렇게 이제 왜, 왜, 왜 니 틀리고 내가 맞다 막 이렇게 이제 싸움이 나니까 그렇죠. 근데 조국혁신당은 <laughs> 지금 저희는 이제 지지자를 더 끌어들이기 위한 엄청나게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앞서 영상에도 설명했듯이 이제 일단은 이제 조국 대표님이 잘생겼고, 그리고 품격 있고 싸우지 말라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딴 데서는 이제 얘기 잘 안 할 건데, 즐거움을 주는 또 따님 조민 씨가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그러니까 즐거울 수밖에 없죠. 즐거우면 다른 사람들이 그 뭐가 재밌, 뭐 니, 니 뭐가 그래 재밌어갖고 그러는데 나도 좀 알키도 그럼, 그럼 저희는 안 알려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알려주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상대편에서 이제 제가 상대방이라고 하면 뭐 요즘 보통 이제 이제 보수 쪽 지지자분들이 저한테 하는 게 뭐죠? 뭐 저한테 이제 저를 설득하거나 이제 제 신념을 꺾기 위해서 하는 게, 일단 제가 이제 뭐 조국 혁신당을 지지하고 있으면, 어제도 뭐 대구에 모임 있는데 지나가시는 분들이 그냥 하는 게 그냥 욕, 욕부터 합니다. 뭔지는 뭐 대구 욕은 꼭 이거, 이걸 통하지 않아도 딴 데서 들을 수도 있고, 그 뭐 할 수도 있죠. 그런다고 그러면 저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 사람이 욕을 해서 기분 나쁘기보다, 아유, 저 사람은 뭘 모르는구나, 참 가슴 아프다, 측은하다, 뭐 그 생각이 듭니다. 그게 그 사람이 그러니까 그러고 저기 그 이때까지 이제 제 채널에 많이 와가지고 상대편 쪽에서도 많이 왔죠. 와가지고도 이제 뭐 이래 뭐 댓글 답니다. 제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저한테 절대로 못 이겨요. 저를 기분 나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여러분이 그렇게 달아주시는 분들이 불쌍해요. 왜요? 아니 돈이 많으신가 보다. 많으시면 많으시면 까실 거 뭐 까보시던데 뭐 그러지도 않으시잖아요. 그냥 하는 게 그냥 욕하고 뭐, 뭐 하고 저라 제, 저 최고로 잘해봐야 싫어요 누르는 겁니다. 근데요, 애석하게도 여러분은 저기 보수 언론 쪽에 빠져, 그 보수 유튜브나 언론 쪽에 빠져 있어서 제 채널에 잘 오지도 않고요. 오시는 분은 아주 극소수고요. 그리고 기껏 한다는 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쓰는데 그거 말이 안 되는 걸 제가 대, 제, 제 채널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유튜브보다 제 댓글창은 엄청 관리를 합니다. 그런 거 있으면 저는 신고 넣고요. 아니면 삭제, 아니면 제 채널에서 숨기기 한번 누르면 이때까지 다셨던 모든 댓글이 숨겨져 버립니다. 허사가 되죠. 음. 그러니까 저랑은 댓글창에서 아무리 달아봐야 해봐야 싸워, 싸워서 이기지 못합니다. 근데 대신에 또 제가 또 방법을 얘기 드렸잖아요. 물리적 그 공격은 가능하다고요. 제가 어디 사는지 대구에 살고 있고 제 거 채널 좀 보시면 어느 동네인지는 아실 거고, 거기 오면 제 차가 뭐, 뭐 일주일에 약 한 팔십 퍼센트는 주차 다, 돼, 주차가 돼 있습니다. 거긴 제 전화번호도 있고요. 그렇게 하셔서 좀 물리력을 행사해 보세요. 어, 제발 부탁입니다. 그럼 저는 이제 깽값 좀 받습니다. 못 이기죠.
약 올르시죠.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 는 싸이님의 말씀, 아, 노래가 있습니다. 전 즐기고 있거든요. 그리고 조국혁신당을 지지하는 사람은 다 즐기고 있거든요. 행복하거든요. 그런 사람을 왜 다시 예전, 예전에 막 싸움하고 막 헐뜯는 그런 정치판으로 오라고 하면 가겠습니까? 그렇게 신념이 무너지겠습니까? 왜 즐겁냐고요? 와보시면 알아요. 그나마 제가 이 영상을 이때까지 시청해가지고 애정이 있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제가 아무 감정이 없었으면 초반에 얘기했겠죠. 아, 저기 상, 보수 지지자분은 영상 보지 마세요. 아, 영상 제목이 생각났습니다. 보수, 국힘당 지지자분 절대 시청금지. 그러면 더 많이 보시겠죠. 아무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민감한 문제긴 한데, 민감한 문제를 따를 땐 제 민감한 것도 이제 드러내야 돼가지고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하여튼 그럼 여러분들도 궁금하시겠죠? 좋아요와 시청, 뭐 시청자 수, 아니, 그 뭐 좋아요가 많고 뭐 댓글이 많이 달리면 뭐 할지도 모릅니다. 음. 그거 말고도 뭐 다른 거 마, 말씀드릴 거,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그 저기 애석하게도 이제 아쉽, 아쉽겠지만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하셔야 되는 게, 아마도 사월 십일 선거 때까지는 대본을 쓰는 영상은 거의 없을 겁니다. 뭐 다른 이제 이거 말고 뭐 다른 거 뭐 좀 중요한 거라 생각된 건 대본을 쓸 건데요. 이제 제가 무슨 말을 하실지는 영상을 계속 봐주셔야 돼요. 음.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전 뺀 지가 지금 며칠이 됐죠? 한 오 일쯤 됐는데 딱지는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어, 머리털은 아직까지 뭐 이게 요번 카메라가 이상한, 제 모니터가 이상한 건지 아직 <clears throat> 머리가 되게 시꺼멓게 나와가지고요. 좀 뭐 그렇긴 한데 머리는 아직 뭐 이제 약 며칠 먹었다고요. 머리가 펄펄펄펄 나면은 전 세계 탈모인이 없겠죠. 하여튼 마지막으로 이거 자랑하고, 영향력 있으신 분들, 저기 조국 혁신당에 뭐 이제 영향력 있으신 분은 저, 저 이 스카프 좀 공동구매 좀 같은 거 하라고 압력 좀 넣어주십시오. 제 얘기는 아직 뭐 영향력이 전혀 없어서요. 없어서요. 하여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한 만큼 사랑하고요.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뿅.